23시즌 시즌 막바지 상추는 세 계정 첫 배치를 보게 되고 무난하게 첫 판을 승리로 가져와 1승 상태이다. 남은 판은 4판, 과연 상추는 5연승을 플레이 갈 수 있을 것인가? 아, 말하기 개힘드네. 아, 지금 시작합니다. 어야, 이걸 자? 또 갇혔어. 다 먹었는데! 뭐 킹치 왔나? 힐러 개새끼야! 아, 이걸 자네 싸발.
아, 진짜 보여줘야 돼. 나이스. 이거 못 들면 끝이다.
메이컷 메이컷. 나이스. 아, 잠깐만. 이걸 말려? 나이스!
우리가 킬이 너무 안 나긴 한다.
이거 어떡하냐?
나이스!
이겼어? 이겼네? <laughs> 와, 결국에 씨. 힘들게 2승을 거둔 상추. 남은 세 판도 이길지 보러 갑시다. 플레가면 진짜 빤스벅.
너 자탄이 벌써 돌았어.
나이스! 아, 씨발 이게 왜. 오, 잠깐만. 나이스. 미쳤나봐.
네? 굉장히 좋지 않은 플레이고요.
아니 씨발 미쳤나봐. 나이스. 아, 궁 나이스 비트. 누가 비비는 거요? 어, 이겼어 씨발. <laughs> 이걸 이기네. 아, 뭐 5연승 바로 하겠네. 아니 이거 진짜야? 빨리 막았다.
나이스.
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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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, 승! 가자. 플레이! 나이스! <laughs> 여러분 진짜 안 되는 거 없습니다. 시즌 종료 안에 다이아 찍을 테니까 그것도 기다려주세요. 싫다고요? 어쩌라고요?